네, 지지옥션배 20번째 대국이고요. 현재 신사팀 3명 그리고 숙녀팀 2명 남은 상황입니다. 최명훈 선수가 김은지 선수를 꺾으면서 신사팀이 이제 한 발 더 앞서가게 되었는데요. 숙녀팀은 오늘 진다면 이제 최정 선수만 남은 상황이라 굉장히 위기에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이제 김채영 선수가 출전을 해서 흑번을 잡았습니다. 초반에 이제 굳히고 서로 굳혔고요. 네. 무난하게 거의 모본포석처럼 판을 짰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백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실전처럼 이렇게 밀고 확실하게 잡고 이렇게 두는 방법. 이렇게 받으면 아래쪽으로 뻗는 게 선수기 때문에 이제는 이쪽으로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밀어가면서 나중에 이쪽을 이제 팻감으로 쓰면서 이쪽 하변 쪽을 키워가는 변화를 또 두게 됩니다. 대부분은 최근에는 이렇게 밀고 깔끔하게 잡는 수를 제일 많이 두고요. 이렇게 굳히고 이제 서로 무난하게 판을 짜고 있습니다. 자, 그냥 계속 모본포석처럼 두고 있죠. 네. 여기서는 이제 백이 이렇게 움직이는 게 좀 무거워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손 빼는 게 좋고요. 실전에 이제 큰 자리가 좌변 쪽도 있었는데 백이 먼저 이 하변 쪽을 삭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어깨 짚어 갔는데요. 예전에는 이런 어깨 짚는 수들이 잘 떠오르지도 않고 이제 두지도 않던 수였는데 인공지능 시대가 되다 보니까 이런 수들이 종종 보이기도 합니다. 흑이 만약에 이쪽으로 밀어주면 이렇게 띄어서 가볍게 이 한 점을 더 가볍게 처리하겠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위쪽으로 밀어가면서 만약에 계속 받아주면 돌을 무겁게 만들고 하변을 받겠다는 뜻입니다. 하나 밀어놓고 그냥 받아도 되는 자리였는데요. 한 번 더 밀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백이 이쪽을 한 번 더 늘어주면 이 모양 자체가 흑이 밀어간 자세가 두텁고 오히려 이 수가 약간 악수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손을 빼고 큰 자리를 두면 다음에 이쪽을 씌웠을 때 모양이 약간 무겁거든요. 그러면 이제 백이 받아야 됐을 때 흑이 이제 손을 빼고 이곳이나 뭐 이런 자리를 두면서 큰 자리를 둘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흑의 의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은 실전처럼 둘 수도 있고 혹은 이렇게 두어서 젖혔을 때 임기응변으로 타개하는 수도 생각할 수가 있었는데요. 냉정하게 그냥 좀 쉽게 타개하는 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래쪽으로 젖혔는데 이렇게 젖히는 수도 있었어요. 그러면 백은 느는 것은 뻗어서 여전히 돌이 무겁거든요. 그래서 백은 아래로 젖혀야 되는데 이런 싸움이 굉장히 어려웠다고 합니다. 이렇게 두면 이제 젖히는 게 좀 복잡한 싸움이어서 더 간명하게 처리를 했고요.
실전에 젖히고 이제 여기도 안쪽으로 막는 것은 똑같이 단수치고 있게 되면 여전히 돌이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젖히는 게 정수입니다. 여기서 흑이 가만히 이었는데 이수보다는 이렇게 단수치고 이쪽으로 단수치는 수가 더 좋았다고 하고요. 그럼 백은 뻗어야 되는데 좀 속수 같지만 이렇게 두면 이제 양쪽을 다 넘어갈 수가 있어서 이렇게 두는 게 은근히 더 좋았다고 하네요. 이제 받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젖혔고요. 여기서는 실전처럼 가만히 빠지는 수가 정수가 되겠습니다. 괜히 건드렸다가 이런 데를 끊어주면 중앙으로 단수와 이쪽 끊는 게 맛보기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악수가 되는 거고요. 이쪽으로 치는 것도 단수 치는 건 역시 이쪽으로 끊는 것과 여기 끊는 게 맛보기가 돼서 한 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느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느는 수 역시 가만히 밀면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끊기게 되니까 요석이 잡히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오히려 끊어주면 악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끊었을 때 다음 수가 없다면 차라리 안 건드려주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실전처럼 이렇게 뻗는 게 정수고요. 치는 수 좋은 수였고요. 여기까지 뭐 호각입니다. 젖혀서 뒀는데 사실 여기는 어차피 나중에 둬도 돼서 그렇게 큰 자리는 아니어서 그냥 큰 자리를 다른 자리 두어도 나쁘지 않았는데 바로 움직여 갔습니다. 이수의 의도는 이제 여기 두면 밀어서 여기를 공격하겠다 이런 뜻인데요. 그래서 백도 좀 가볍게 두는 게 좋습니다. 먼저 응수타진 했는데요. 이수의 의미는 이제 이렇게 받으면 위에 맛이 있고 만약에 안쪽으로 받으면 여기나 이쪽으로 둬서 이 한 점을 활용해서 이쪽을 타개하겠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재밌는 응수타진이었는데 보통은 여기서 이제 손을 빼거나 아니면 그냥 받거나 이런 게 보통의 진행이거든요. 근데 뭔가 받기가 싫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세로 이쪽을 <laughs> 물어보는 수가 또 재밌습니다. 여기를 두었을 때 이제 백이 만약에 받아주면 흑이 여기나 이런 곳을 둬서 이제 3-3 두면 좀 더 가볍게 응수하고 나중에 이쪽 부분 움직이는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대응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백도 이제 실전에는 여기 붙여서 싸웠지만 이런 식으로 차라리 변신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이렇게 두는 것도 이제 서로 만만치 않았고요. 실전에는 또 재밌는 반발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늘었는데 실전에는 그냥 이렇게 3-3을 두었는데 이렇게 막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끊어놓는 자체가 좀 두텁고요. 그리고 이렇게 타개를 하게 되면 백도 자연스럽게 우상귀를 잘 깼기 때문에 이쪽에 손해를 좀 만회할 수가 있어서 이렇게 두는 것도 서로 만만치 않은 그런 바둑이었고요. 이제 생략을 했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는 잡는 것도 괜찮았습니다. 잡으면 여기 들여다보고 젖히게 되면 2단 젖히는 수가 있으니까 뒤를 잡으면 이렇게 반대로 변신을 하고 이렇게 이으면 붙이는 수가 있어서 이쪽으로 접수를 하게 되면 흑도 충분히 둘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사실 수순들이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더 간명하게 처리를 했고요. 역시 여기는 이렇게 막는 게 더 두터웠던 것 같아요. 근데 그냥 밀었습니다. 여기가 기본 내키는 대로 두면 이렇게 두고 싶은데 여기는 이제 꼬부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가서 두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축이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잡힙니다. 그래서 자세가 이제 타개 자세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런 자리는 기분 따라 두면 안 되고 여기가 급소예요. 그래서 실전에도 붙이는 수를 두었고요. 걷어갔습니다. 네, 잡는 수까지 진행되면서 계속 만만치 않아요. 넘어갔고 여기서 밀어갔는데요. 밀어간 수는 그냥 호구 치는 게 좀 더 간명했습니다. 그럼 백이 이쪽을 두었을 때 그냥 두 점을 잡아서 백은 귀를 살고 혹은 이쪽을 살아서 서로 계속 어려운 바둑이었는데요. 이제 반발하고 나니까 백도 이제 여기 붙이는 수가 좋아서 실전에 젖혔는데 여기를 끼웠더라면 서로 바꿔치기를 해서 이 바둑도 계속 팽팽한 그런 국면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쪽으로 둔 수가 좀 맛이 좀 나빠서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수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여기 뒀을 때도 이렇게 끼워서 변신할 수는 있지만 백이 선수를 잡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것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전에 늘었기 때문에 이 자체가 이제 좀 상변 쪽이 한 수로 잡기가 좀 힘들다 보니까 좀 당한 모습이고요. 밀었을 때 여기를 받았거든요. 이 교환 자체도 흑이 득을 봤어요. 상변이 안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는 무조건 이쪽을 살렸어야 했습니다. 그러면 그래도 흑이 엷기 때문에 싸울만 했거든요. 근데 실전에는 여기를 뒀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나니까 원래는 이쪽을 상변을 제압할 수 있었던 모양인데 이제는 두더라도 제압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제 이거 젖히면 지금 호구 쳤는데 젖히면 이렇게 밀어놓고 있게 되면 잡을 수가 없는 모양이 되면서 상변의 이 교환들이 흑이 득을 보게 되면서 흑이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을 받았는데요. 있고 이쪽을 또 받는 수가 이제 사는 수 때문에 이렇게 받았는데 이 교환도 흑을 득을 보면서 이미 여기서는 흑이 좀 우세한 국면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제일 간명하게 두는 수는 여기나 뭐 이런 곳을 두어서 혹은 여기까지 좀 더 안정적으로 뒀으면 이제 바둑 자체가 흑이 아주 우세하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쪽을 좀 이미 공격을 안 당한다고 보고 이제 더 큰 자리를 두었어요. 그래서 백은 이제 집이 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압박을 해서 좀 따라가야 하는 국면인데 그래도 흑이 좋은, 유리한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좀 더 느슨하게 뒀기 때문에 여기서 흑이 타개만 잘했으면 바둑이 흑이 좋았어요. 여기서는 좋은 수가 바로 이 수였다고 하고요. 만약에 때려주면 여기 이제 끝내기가 남아있으니까 붙이고 이런 식으로 그냥 탈출을 하면 흑이 아주 쉽게 타개가 돼서 문제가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끝내기에서 손해 안 보고 빠지면 그냥 입구자를 두더라도 막는 게 선수가 안 됩니다. 여기가 선수니까. 그래서 이렇게 살면 깔끔하게 살아서 이 교환이 뭐 집으로도 크게 이득을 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흑이 쉽게 우세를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갑자기 이 찌른 수가 좀 이상했고요. 이렇게 끊게 되니까 이제 잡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도 백이 이제 실리로 이렇게 갔으면 바깥쪽으로 이제 계속 공배를 둬야 되는 상황이니까 백이 자연스럽게 집으로 이득을 보면서 공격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를 갑자기 또 막았어요. 그래서 김채영 선수가 그냥 이렇게 단수 치고 나와도 바둑이 좋았거든요. 받으면 그냥 이렇게 살리면 되는데 갑자기 여기를 붙입니다. 근데 이 붙인 수가 이 바둑에서 엄청난 큰 완착이 되면서 갑자기 좋았던 흐름이 갑자기 나빠졌어요. 그 이유가 젖히고 여기 미는 수가 되는 거예요. 원래는 안 됐거든요. 근데 이 자충 때문에 이 미는 수가 가능합니다. 단수 치는 거는 이렇게 뻗어서 끊는 수랑 끊는 수가 맛보기고, 원래는 수를 늘리려면 이렇게 가만히 늘어야 되는데 끊고 이렇게 밀게 되면 이렇게 잡는 수랑 뒤로 치는 수가 맛보기가 되면서 갑자기 잡혀버리죠. 그래서 여기까지 파고드니까 이제는 이을 수밖에 없는데 갑자기 공마가 된 거예요. 원래 안 그래도 백이 파고들고 싶었는데 내가 둬서 내가 안형을 빼앗긴 거예요. 갑자기 바둑이 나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고 나니까 갑자기 이상해졌고요. 이렇게 뒀는데 여기를 단수 치니까 진짜 너무 곤란했어요. 실전에 여기를 막은 수가 완착이었고요. 단수 치고 이렇게 뻗었으면 여기를 이제 꾸역꾸역 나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공격을 하면 바퀴도 너무 얇고 또 도망가면 이쪽이 다치니까 이때는 완전 백에게 주도권이 넘어간 상황. 그래서 백이 이렇게 뻗었으면 사실 대책이 없었는데요. 여기 뻗는 수를 좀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막아가지고 흑이 좀 한숨 돌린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고 나서 이제 공격이 그래도 백이 계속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백이 약간 두터운 상황인데 아직은 뭐 팽팽하고요. 네, 밀어가면서 공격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김채영 선수가 여기 교환을 빨리 하고 뻗으면 이제 여기 한 집이 확보가 되거든요. 때리면 또 끝내기가 남아있으니까 여기서 좀 이득을 보고 붙이고 이런 식으로 좀 두텁게 타게 했더라면 여전히 미세한 바둑이었습니다. 네, 이쪽으로 둔 수가 좀 아직도 엷어서 그렇게 좋은 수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늘게 되니까 네, 아직도 엷죠. 이렇게 교환을 하고 뛰었는데 백이 들여다보고 끼워 이으니까 모양 자체가 계속 우형이 되면서 백이 우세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백이 실전에는 여기를 밀었는데 그냥 가만히 뛰었더라면 이 바둑은 계속 우세를 잡을 수가 있었고요. 흑이 못 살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연결했을 때 실전처럼 이렇게 밀어갔으면 계속 두터움을 유지하면서 내 우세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여기를 두었기 때문에 네, 여기 들여다보고 실전에 이런 식으로 중앙을 두텁게 막았더라면 아직은 계속 어려웠던 것 같아요. 네, 여기를 또 느슨하게 둔 게 별로 좋지 않았고요. 여기 두고 실전에 이제 이렇게 물러섰는데 이쪽을 젖히고 이렇게 끊었더라면 이 바둑 진짜 거의 흑이 두기가 어려웠던 바둑 같습니다. 이쪽 끊는 것과 이쪽 젖히는 수, 또 여기 붙이는 수까지 막 다 생기면서 흑이 곳곳이 엷어가지고 대책이 없었고요. 이런데도 두는 것이 이제 그냥 단수치고 이렇게 나가면 끊는 건 이쪽으로 단수 쳐서 못 끊고요. 이렇게 두는 것도 이렇게 끼워서 뒤로 치면 네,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어차피 백을 못 잡아요. 그래서 이렇게 끊었으면 바둑이 너무 엷어서 흑이 곤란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물러서는 바람에 흑도 한숨 돌렸는데요. 자, 여기서는 이제 백이 좀 고민을 해야 되는 장면입니다. 고민 끝에 이제 이쪽으로 끊어갔는데 사실 좀 이미 흑이 좀 두터워져서 두기가 어려웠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을 끊어가서 흑이 이제 타개하면 계속 미세한 바둑으로 흘러가는 건데요. 단수치고 저 이렇게까지 버텼습니다. 자, 여기 둔 수가 이 바둑을 만약에 백이 졌더라면 패착이 될 뻔한 수예요. 여기서는 무조건 이쪽을 이었어야 되고요. 여기가 안 잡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끊는 것과 여기 두는 게 맞보기 때문에 흑도 여기 두면서 이제 균형을 맞춰가서 어려운 국면이었는데, 여기가 착각을 했나 봅니다. 이런 식으로 두면 네, 여기가 끼우는 게 있어서 어차피 못 잡거든요. 근데 이제 백이 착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고 나니까 이 끊으니까 갑자기 여기가 이쪽하고 수상전을 해야 되는데 수가 몇 수 없다 보니까 갑자기 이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뻗으니까 갑자기 이상해졌고요. 네, 여기 뒀을 때 그냥 막는 게 정수였고요. 찌른 게 약간 악수였어요. 네, 이때 뻗었는데 여기서는 흑이 승기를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단수 쳤더라면 나갈 수는 없어요. 단수 치고 이렇게 막으면 일단 수도 없고 자체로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건 그냥 거의 끝나는 바둑이었고요. 그러면 이제 백이 이쪽으로 살아야 되는데 여길 두고 이렇게 압박을 합니다. 그럼 백이 살려면 여기 한 집밖에 없으니까 여길 둬야 되는데 이 두 점을 잡는 게 선수예요. 만약에 손을 빼면 이쪽을 찌르고 여길 두고 이쪽으로 나오면 복집이 되니까 한 집밖에 없어서 이제 백이 이쪽을 받아야 되는데 여기를 끄는 게 이상해졌잖아요. 그리고 흑은 다 연결해서 살았기 때문에 그냥 큰 자리를 두게 되면 순식간에 역전이 되는 그런 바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수 쳤으면 오히려 흑이 끝낼 수 있었는데요. 갑자기 들여다보고 이때라도 끊고 받았을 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단수를 쳐서 압박을 해야 되는데 네, 여기 든 수가 패착이고요. 밀어놓고 이렇게 있게 되니까 이제 이쪽 수상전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바둑이 여기서 역전이 되었고요. 네, 끊고 여기까지 선수가 되는데 네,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으로 뛰었는데 여기서도 이제 백이 실전에 이 붙인 수가 좀 이상했어요. 왜냐면 악수였거든요. 그냥 이렇게 살았으면 흑이 네, 이렇게 잡으러 가더라도 젖히는 수가 있어서 만약에 이렇게 두면 네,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어서 흑이 손해를 봐주면 네, 여기가 좀 손해더라도 백이 이쪽에서 이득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기 때문에 도저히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백은 오히려 여기를 실전처럼 붙여준 수가 악수인 거예요. 그래서 그냥 뒀으면 여기 뒀을 때 집으로 손해 여기 붙일 이유가 없으니까 이렇게 둬서 여기만 못 살아 있으니까 사실 대책이 없었는데요. 또 여기 붙인 수가 결국 이렇게 살았는데 때리고 때리고 나면 여기에 또 붙여서 잡으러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받아야 됐을 때 여기가 대악수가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두고 흑이 이런 식으로 막 살리는 수를 뒀으면 생각보다 되게 어려운 국면이었던 거예요. 백이 이 붙인 수가 꽤 악수라서. 그래서 이렇게 뒀으면 또 어려운 바둑이었던 것 같은데요.
김채영 선수가 이 수가 너무 대악수가 되면서 원래는 이제 이렇게 때렸으면 손을 만약에 빼면 붙여서 수가 몇 수 안 되거든요. 근데 이 수를 더 주니까 이제 잡으러 가면 이렇게 때렸을 때 잡으러 가면 이렇게 두고 끊었을 때 이 교환이 원래는 붙여서 압박을 해야 되는데 이 교환 자체가 수가 너무 많이 들어. 그러니까 수상전이 하변 쪽하고 되질 않아서 지금 이렇게 둔 수가 대악수가 돼서 이제 때릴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교환을 하고 나니까 이제 때리지 못하니까 이렇게 두었는데 이 교환도 약간 악수였고요. 이렇게 넘어가니까 자체로도 못 살아서 이미 대책이 없었고 이제 와서 이렇게 때리니까 끼워버리니까 이제 수상전 자체가 아예 안 되면서 이쪽 흑의 하변이 다 잡히게 되었습니다. 잡으러 가려면 이렇게 둬야 되는데 네, 이 교환이 때리게 되면서 수가 늘어나고 수상전이 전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바둑이 끝나버렸고요. 네, 좀 두다가 이제 김채영 선수가 돌을 걷었습니다. 잡혀가지고 수상전이 도저히 안 돼서 돌을 걷었습니다. 그래서 김채영 선수가 여기를 좀 엉뚱하게 둔 게 결국 패착이 되었고요. 그냥 두 점만 잡자고 했으면 선수를 잡고 큰 자리를 둬서 쉽게 기세를 잡을 수 있던 장면이었는데 기회를 놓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쪽 중앙 부분에서 서로에게 실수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결국 승리는 신사팀인 최명훈 선수가 가져가면서 신사팀이 이제 단 한 판만 이기면 우승을 하게 되는 순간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바둑은 복잡했지만 어쨌든 승리를 신사팀이 하면서 이제 숙녀팀은 한 판 지면 그냥 끝나는 거고요. 최정 선수만 남은 상황에서 숙녀팀이 우승을 하려면 최정 선수가 나머지 3명, 완승, 최명훈, 목진석 구단까지 이겨야지만 우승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무게가 무거워졌습니다. 하지만 재밌을 것 같고요. 네, 힘을 내서 마지막 대국까지 승부를 가면 재밌을 것 같으니까 일단 나머지 판들은 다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사대 숙녀 최명훈 구단의 승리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